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영금아씨김윤희입니다.
<laughs> 선생님, 오늘은 닭띠 여러분들, 육십 대, 칠십 대 분들 오반기 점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네. 봐드릴게요.
네, 봐주세요.
지금 <laughs> 육십 대, 칠십 대이신 분들 제가 앞서서 생각을 못했어요.
네.
미처 생각을 못했는데요.
생각을 못 하셨나요?
생각을 <laughs> 못했어요.
<laughs>
왜냐면요, 제 말이 너무 빠르고 발음이 부정확해서 제가 요새 발음이 혀가 날아가는 것 같거든요.
네. 네. <laughs>
그래서 발음이 부정확해서 차분히 천천히 설명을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노력해 볼게요. <laughs> 근데 육십육 세시잖아요.
네. 맞아요.
육십육 정유생이신 분들 이거 오방기를 딱 잡는데 뭐라 그러시냐면 눈물이 나네요.
네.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.
좋은 나이인데. 네.
정말 희한하네요.
아니, 사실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는 아니잖아요, 사실.
<laughs> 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죠.
<laughs>
희한하네요. 새로운 사람, 새로운 사랑 이런 게 자꾸 들어와요.
아,
어떻게 하실 건가요?
어떻게 하셔야 될까요?
<laughs> 만나세요, 만나세요.
<laughs>
<laughs> 왜냐면 우리 정, 정유생이신 분들이 고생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뼈로다가는 무릎 관절, 물론 뼈 건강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사실 거, 걱정이 많잖아요.
네. 네.
근데 사실 정유생이신 분들이 올 수전에, 올해에 특히 양력 십일월 달에 무릎 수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요, 양력 십일월 달이 제일 좋다.
양력 십일월.
인공관절, 예, 인공관절 이런 게 요새 또 되게 막 붐이에요 지금.
어.
그래서 병원을 어디를 선택하더라도 그거는 걱정 없게는 만들어 주실 건데요.
네.
내 나이가 어때서 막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 나이 때문에 너무 서러워하지 마세요.
음.
그리고 새로운 사랑이 다가오시면 그냥 친구처럼은 한 번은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아, 친구 같은 또 새로운 사랑이 기대가 되는 십일월이겠네요.
네. 아니면 옛날 친구들이 다시 올 수 있어요.
아.
뭐, 뭐 첫사랑이라든지 두 번째 사랑이라든지 날 짝사랑했던 사람이라든지 다시 올 수 있거든요.
네네.
한번 연락을 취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
네네.
또 칠십여덟 우리 을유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. 을유생이신 분들은요, 우리 칠십여덟 살 을유생이신 분들 사실은 삼재가 지나갔잖아요.
맞아요.
지나갔는데도 불구하고 또 계속 삼재 같아요, 이분들은.
네.
그래서 내가 그냥 낙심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내가 할 일이 없구나, 내가 이제는 다 늙었구나, 다 죽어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늙은 나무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거든요.
음. 네네.
근데 아직 한참이세요.
어.
아직, 아직 한참이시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
네.
코로나, 코로나라든지 독감 있죠?
네네.
올해 유행인데 굉장히 심하대요, 독감이.
아.
독감 주사는 꼭 맞으시랍니다.
네.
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시네요. 병원에 가셔서 뭐 면역력을 조금 높일 수 있는 주사가 있다든지 아니면 독감 주사라든지 아니면 코로나 또 접종을 좀 꼭 좀 잘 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. 네. 음.
갑작스럽게 좀 무슨 뭔가 약간 조금 안 좋은 바이러스 같은 게 좀 침투가 돼서 병원에 좀 입원하시거나 조금 힘든 좀 그런 거를 자꾸 겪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
네. 아.
그러니까 꼭 면역력 주사, 독감 주사, 코로나 접종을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감기가 또 유행이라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또 위험하잖아요.
음, 네. 네, 그리고 낙심하고 있는데 또 그런 게 또 침투해봐요.
네네.
얼마나 또 서러워요.
맞아요.
그러시니까 잘 건강 회복을 위해서 잘 준비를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나이가 조금 있으신 닭띠 여러분들께도 한마디 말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내 나이가 어때서지요? 내 나이가 어때서예요? 자신감 항상 뿜뿜 가지시고요.
네.
말갈량이 삐삐처럼 영금아 씨가 늘 응원할 테니까 항상 힘내시고 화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